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인천대학교 교육방송국 아이엔유비에스입니다. 저희 아이엔유비에스는 우리 대학 언론기관으로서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음성과 영상 방송을 제작, 송출하고 있는데요. 매일 점심, 저녁으로 학내 스피커와 식당 모니터를 통해 학우분들을 찾아뵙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일 부 점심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움직이는 방송, 진리의 소리. 여기는 인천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INUBS.
사라지는 달에 허상이 된 마음에 하염없이 떠도는 말들, 햇살이 비추는
안녕하세요. 영화를 만드는 사람들의 진행을 맡은 김연아입니다.
먼지.
여러분들이 영화를 보시면서 한 번쯤은 어떤 사람이 저런 영화를 만드는 것인가에 대해 궁금증을 가져본 적이 있으실 텐데요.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결해드리고자 오늘도 특별한 영화 감독을 준비해봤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좋아하거나 존경하는 역사적 인물이 있으신가요? 이 질문에 수많은 인물을 떠올리실 것 같은데요. 저는 이순신 장군님을 떠올렸답니다. 이순신은 임진왜란과 정유재란에서 나라를 지키기 위해 싸웠고 큰 승리까지 거둔 아주 훌륭하신 분입니다. 갑자기 왜 이순신 얘기를 하는 건가 하고 궁금하실 텐데요. 그건 오늘 저희가 만나볼 감독이 이순신을 정말 정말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릴 감독은 바로 영화 명량의 감독 김한민 감독입니다. 김한민 감독은 사극 영화하면 떠오르는 대표적인 감독입니다. 그는 역사에 대한 이해가 깊고 역사적 세부사항에 대해 뛰어난 주의를 기울이며 역사적으로 중요한 순간들을 섬세하고 생동감 있게 그려냅니다. 김한민 감독의 대표적인 사극 영화로는 병자호란을 주제로 한 최종병기 활과 이순신 장군의 전쟁과 활약을 담은 명량, 그리고 한산 용의 출현이 있습니다. 특히 명량은 청룡영화상에서 감독상을 탔으며 천만 관객을 달성한 것은 물론 역대 대한민국 영화시장 관객수 일 위라는 기록을 아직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김한민 감독의 영화를 좋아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저는 김한민 감독의 연출이 사람들의 주목을 이끌었다고 생각합니다. 김한민 감독의 연출은 매우 거칠고 강렬한데요. 이것이 잘 드러나는 부분은 바로 전투씬입니다. 스토리는 살짝 아쉬울지언정 전투씬은 매번 완벽하다는 평을 받을 정도로 그의 작품에서 전투씬은 정말 훌륭합니다. 그는 매우 역동적이고 강렬하며 긴장감이 넘치는 연출을 통해서 사실적이고 현실적인 전투를 보여줍니다. 덕분에 관객들은 사극과 역사라는 다소 흥미가 없을 수 있는 소재임에도 지루함 없이 완전히 몰입하여 영화를 관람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붉은 꽃을 위해서 위험하다 가지 마라 뒤로 한
김한민 감독은 명량과 한산에 이어서 이순신의 마지막 전투인 노량해전을 다룬 영화 노량 죽음의 바다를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순신이라는 인물을 다루기가 마냥 쉽지만은 않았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많은 시간을 들이면서 삼 부작이나 내놓은 것을 보면 이순신에 대한 마음과 영화에 대한 열정이 얼마나 큰지 알 것 같습니다. 노량 죽음의 바다는 올해 십이월에 개봉할 예정이라고 하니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화를 만드는 사람들의 진행자 김연아였습니다.
배교하라 하더라.